삼각형의 오심작도 세 번째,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자, 무게중심은 각 변의 중점을 마주보고 있는 꼭지점에 이어주는 선을 말해요. 한번 찾아볼까요?
접어서.
그대로 접으면 우리 수직이등분선을 찾지만 우리는 중점만 찾으면 됐어요. 그럼 중점 찾아졌죠? 꾹! 이 찾은 중점을 누구랑? 마주보고 있는 꼭지점이랑 곧게 이어줍니다. 이때 그려진 선을 우리는 중선이라고 불러요. 그럼 볼게요. 이 중선을 기준으로 양쪽에 삼각형 몇 개가 생겼죠?
두 개.
이 두 개의 넓이는 같아요. 왜냐하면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. 어떤 변과 어떤 변의 길이가 같았죠?
여기랑 여기랑.
이 두 부분의 길이가 같았어요. 그리고 꼭지점이 똑같은 위치에 있죠? 그럼 높이가 똑같아요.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넓이가 같다라는 점을 이용해 이 중선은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맞나요?
네.
그럼 다른 부분들에서도, 다른 변들에서도 중점을 찾아 꼭지점과 이어 중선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이 세 개의 중선들이 모여 어디에 만났나요?
한 점에서 만났어요.
이 점이 바로 무게중심입니다. 그럼 정말 맞게 찾았는지 확인해 볼까요? 어때요? 얘가 넘어지지 않고 서 있죠? 이게 바로 무게중심이에요.